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매일 열심히 사는 남자 박성실입니다. 부자나 위대한 사람은 단 한 번에 높은 곳에 뛰어오른 것이 아닙니다. 남들이 밤에 단잠을 잘 때 일어나서 괴로움을 이기고 일에 몰두해서 얻은 것입니다. 앞으로 백 세 시대, 육십 세에 은퇴해도 백 세까지 일 안하고 살려면 구억 육천만 원이 필요합니다. 만약 여러분에게 그 돈이 있다면 쉬어도 좋습니다. 하지만 없다면 불행하게도 여러분들은 백 세까지 일해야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전 세계 자살률 일 위 대한민국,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 대한민국. 늘어나는 노인들을 나라에서 다 먹여 살릴 수는 없습니다. 늦기 전에 지금부터 노후를 준비하세요. 남들과 똑같은 일을 해서는 평범한 인생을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. 여러분이 만약 오늘 일 미터 전진했다면 내일은 분명 백 미터에서 출발할 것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